신개념 미디어 잡담쇼 미잡쇼.
네, 안녕하십니까. 수천만 동포 여러분, <laughs> 미잡쇼 다시 왔습니다. 저희 슬로건이 잡담이 최고의 방법론이다. 미잡쇼입니다. 미디어 잡담쇼고요. 저희가 주제를 어떻게 잡아봤냐면 밀양 얘기 잠깐 나왔는데 밀양이라는 영화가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저한테는 굉장히 큰 열병이기도 했고 그리고 다른 분들도 그랬고 지금 이제 패널 분들도 조금 더 얘기하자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예 그냥 밀양 특별판으로 그리고 플러스 알파 저희가 이렇게 한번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밀양은 저한테 열병이었다. 진짜 그랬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뭐 제가 교회를 다녔는데 그걸 보면서도 제가 너무 이렇게 막 신앙이 단단해서 안 단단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갑자기 좀 흔들렸어요. 그러니까 막 90년대, 2000년대 나왔던 영화를 보고는 그냥 아 이건 장난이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느꼈는데 밀양을 보고 계속 돌리고 있는 저를 좀 발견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쉽지 않았다. 교인인 저였어도 그랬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두 분에게 조금 얘기를 나누면서 여기 패널 100분들한테 또 기회를 좀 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먼저 박 교수님, 밀양에서 못다한 이야기 뭐 이런.
그 밀양에서 이제 전도연 배우가 주연을 맡았고 또 칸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도 받아서 이제 한국 영화로서 굉장히 작품성도 인정받았던 그런 작품인데 전도연이 그 영화 속에서 이름이 뭐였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렇죠. 어?
신혜. 신혜였습니다. 신혜.
오,
와.
예.
와.
예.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그렇게 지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역시 포탈은 네이버네요.
그러니까 믿을 신자에 사랑의 자.
사랑의 자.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종교적인 그런 이름이었었죠.
어.
근데 신혜가 겪게 되는 그런 스토리가 이제 밀양의 어떤 핵심적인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이기도 하고 거기서 이제 충격도 많이 받아서 열병도 얻으신 것 같은데 그 전에 일어났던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사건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text context 얘기를
음.
뭐죠?
했었는데 샘물교회에서 단기 선교팀을 아프가니스탄에 파견을 하게 되는데
아, 그때가 그때인가요?
음.
그때 이제 피랍이 되게 되는 거죠. 테러 집단에 의해서. 그래서 뭐 안타까운 생명이 또 생명을 잃기도 했었고요. 그때 이제 사회적인 분위기는 그런 어떤 우리 개신교가 보여주는 공격적인 선교의 모습, 어떤 그 파견되는 그 지역과 국가의 실정법을 어겨가면서, 그러니까 이슬람 지역에서 포교가 안 되니까 이제 그걸 어기면서 하는 선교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목소리들이 많이 나왔고, 근데 그런 분위기 속에서 막 개독이다, 뭐 예수쟁이다, 뭐 안티 크리스찬 뭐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던 시점이었거든요.
음. 음.
그때 이제 밀양이 같은 시기에 나오게 되면서 개신교에 대한 비판적인 정서가 막 escalate 되는 그런 시점이었던 것을 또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걸 조금 이제 넓혀서 context를 보면 보수 정권이 지배하던 어떤 시기와 진보 정권이 지배하던 시기가 조금 차이가 나는데, 보수 정권이 집권해서 지배를 하면은 대한민국 기독교 개신교의 주류인 보수 기독교하고 그렇게 결이 다르지 않고 나름대로 어느 정도 진도를 맞춰 나가는데, 진보 정권으로 바뀌면 진보 정권은 사회 전체를 보면서 개혁할 걸 먼저 찾아요.
네.
자기네들의 정체성하고 그게 맞으니까. 그러면서 언론에 대해서는 더 자유를 이렇게 열어주죠. 마음껏 취재하고 마음껏 보도하라고. 요새하고 좀 다르죠. 그러니까 결국 언론의 입장에서는 개혁이라는 키워드와 마음껏 취재라고 하는 언론 자유 두 개를 갖다 합치면은 그동안 성역으로 남아있던 기득권은 뭐가 있지를 살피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 거기에 걸리는 게 물론 정치인도 걸리고 관료도 걸리고 다 재벌도 걸리지만 종교 세력이 걸리죠. 세금도 제대로 안 낸 것 같은데, 엄청난 부를 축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그 부를 가난한 사람들이나 힘없는 사람들, 약자에게 돌려야 되는데 그것도 안 돌리고 계속 유보금으로 놔두고 쌓아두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교회는 나름대로 기름도 끼고 잘 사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 이 약간 진보성 있는 언론들의 칼날이 교회를 향해서 그동안 너무 성역이셨죠 하면서 겨눠지죠. 대표적으로 PD수첩, 추적 60분, 그것이 알고 싶다 등등등 탐사 프로그램들이 다 그리로 향해서, 그게 김대중 정권 때, 그러니까 2002년, 2003년에 마구 쏟아져 나온 교회를 향한 이제 심층 프로그램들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서부터 사람들이 끄덕끄덕 끄덕 하면서 공감을 시작하고 교회를 이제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지금 말씀하신 샘물교회 사건 터지고 선교사의 피습 사건, 그 다음에 이제 밀양으로, 밀양이 2007년?
2007년입니다.
2007년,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이게 저는 그렇게 봤어요. 이게 보면 그 아까 뭐 여러 가지 사건 정파 뭐 이런 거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이제 느끼기도 하고 기독교에 대해서 생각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제가 조금 그 영화를 보면서 힘들었다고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제가 그런 걸 고민하거나 그러면 그게 약간 타부시 됐던 것도 사실이란 말이에요. 교회 내에서 목사님한테 여쭤보거나 아니면 뭐 구역 식구한테 누구한테 물어보거나 이제 리더한테 순장한테 물어보거나 이러면은 그냥 뭐 닫어 그런 건 하지 마 이렇게 했었는데 그 영화를 보고 힘들었던 건 그거였어요.
그렇죠. 네.
아, 나도 이런데 일반 사람들은 저걸 알고 싶은 욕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거기 보면 이제 신혜라는 이름 저는 그 기억 못했었는데 생각해 보면 그냥 아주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란 말이에요. 진짜 one of them. 그런 사람이 이제 교회를 가서 누굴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그게 물론 이제 영화니까 굉장히 극단적인 시퀀스긴 했었는데 일반 사람들도 사실은 생활에 여기저기 행간에서 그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잖아요. 물어볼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물어보지 못한다는 거에 대한 그 욕구를 감독이 이렇게 좀 그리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본격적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어보면 믿음이 부족하시군요 이렇게 나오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일반 대중이 개신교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것이 이 밀양에서 그려지는 모습과 이렇게 만났을까?
예.
음,
왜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개신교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하는 그런 평소의 정서가 더 확장되었을까? 그 지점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이 신의 뭐 스토리에 대해서는 뭐 굳이 뭐 장황하게 얘기할 필요는
음,
지금 자막으로 깔리죠.
없겠습니다만, 네, 깔아주시기 바랍니다.
스토리가 쫙. 예. 아직은 안 되나?
네.
죄송합니다.
상징적인 장면이 신혜가 이제 자신의 아이를 유괴해서 죽인 그 유괴범을 면회를 가는 장면이잖아요.
예,
근데 그 장면에서 이제 이 철창을 중간에 두고 이제 면회를 가서 어렵게 어렵게 그 유괴범을 이제 용서하기로 마음을 먹은 그 신앙의 힘으로
예.
그러고 가죠.
용서하기로 마음을 먹은 신혜가 가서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저기 그 면회하러 들어오는 그 유괴범의 표정이 먼저 너무 환한 거예요.
장당하고 화난. 네.
그 죄 속에 죄책감 속에서 정말 절절하게 그 사는 것이 아닌 모습을 생각하고 상상하고 왔는데 너무 편한 모습을 하고 있고, 또 내가 당신을 용서하러 왔습니다라고 했더니 감사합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난 이미 하나님께 용서받았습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우리 일반 대중이, 한국 사회에서 일반 대중이 개신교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 아닐까, 그것을
맞아요.
음,
반영한 것 아닐까. 저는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신과의 관계는 굉장히 유능하지만 이웃과의 혹은 세상과의 관계에는 무능하기 짝이 없는 종교.
음, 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은 용서받았다, 나는 회개했고 용서받았다는 것을 아주 스스럼 없이 자기의 범죄에 의해서 희생당한 아이의 엄마 앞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뻔뻔함. 신과의 관계는 유능하지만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떻게 비칠지, 나의 이야기가 어떻게 들릴지에 대해서 헤아리는 능력이 정말 없는 그런 종교 집단으로 인식되고 있었고, 뭐 지금도 그렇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지점이 아마 대중들의 마음에 어떤 와닿지 않았을까?
저는 아마 지금 보고 계시는 뭐 적게 잡아도 2만 명의 <laughs> 시청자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하시면 어떨까, 그리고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 2007년에 우리가 지금 그 영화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2023년은 이라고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면, 저는 가끔 그 생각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미디어를 공부하니까 미디어 효과 뭐 이런 거 교수님 너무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옥상에 올라가면 정말 그 빨간 십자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음,
그러면 저희 쪽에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효과를 측정할 때 reach and frequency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것만 생각해 보면 frequency는 엄청나게 많거든요.
음,
그러면 과연 기독교가 사랑을 받는 종교일까?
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숫자는 굉장히 많은데 그 소위 말해서 애정, affection 측면에서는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그런 것들인데 그 영화가 정말 질문을 대충 잡아도 몇십 개는 던졌다라고 생각해요.
네.
음.
세상에게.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해결해 주는 순간 아니면 해결해 주려는 뭐랄까 애틋함이라도 보이면 조금 더 기독교가 그 이런 미디어를 뭐 활용한다는 차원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종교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감히 좀 해보게 되네요.
음. 예. 하여튼 밀양에서 충격을 받았던 것이 그 전에 등장했던 기독교를 약간 비꼬거나 조롱하는 듯한 투의 영화에서는 그러는 주인공들이 결함이 있는 인간들, 비리가 있는 인물이나 사기꾼이거나 명확했는데 뭔가 좀 그래서 약간 희석이 됐었는데 밀양에서는 너무나도 순결하고 피해자인
명확했죠, 아주.
네.
사람과 교회가 대척점에서 서로 마주하게 되니까 하면서 충격이 첫 번째 왔고, 두 번째는 갈 길을 잃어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헤매는 곳이 교회로 보이는 거예요. 사실은 전도연 씨가 연기한 신혜가 아니라 교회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거예요. 헤매고 있는 거는. 신혜라고 하는 그 주인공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고, 갈 길을 못 찾고 헤매는 것은 교회의 모습으로 보이는 거고, 또 하나 지금 얘기 속에서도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은 이태원 참사의 문제인 거죠. 예. 거기 뭐하러 갔어 도대체 귀신들 축제라고 하는 너무나도 교조주의적이거나 근본주의적인 잣대를 들이대면서 그 부모들이 그 원통함을 이렇게 지금 면회 장소에 가서 호소하듯이 아, 좀 우리의 원통함을 풀어주세요라고 하는데 벌써 거기 간 것만 해도 죄를 지은 것처럼 여기면서 터부시하거나 또는 도외시해버리는 지금의 교회 현실, 다수 교회의 현실을 보면서 야, 이게 뭐 밀양하고 뭐 크게 다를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밀양에서는 그런 개인에게 어떤 재난에 대해서 교회가 어떤 대응을 하느냐, 어떤 말을 하느냐, 어떤 행동을 하느냐의 얘기였다면 뭐 이태원 참사를 비롯해서 세월호라든지 그 계속 반복되고 있는 사회적인 참사 속에서 교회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사실 우리가 2007년에 밀양을 얘기하고 있지만 작년에 나왔던 마스크걸이라는 OTT의 시리즈에서는 또 굉장히 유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음.
여기서는 아들이 이제 살인을 당하는데 그 엄마가 정말 사적 복수를 하는 거죠. 내가 그 내 아들을 죽인 범인을 찾아서 결국 똑같은 그런 그 처벌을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쫓아다니는데 그런 사적 복수의 어떤 신념을 제공하는 것이 교회이고 교회 신앙으로 그려지고 있거든요.
음. 음. 어.
뭐 지금 시간은 많이 지났습니다만 뭔가 그 안에서 찾아볼 수 있는 뭔가 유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고 보니까 떠오르는 거는 글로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글로리에서 그 목회자의 딸로 나오죠.
네.
근데 목회자의 딸이라고 하는 존재가 예를 들면 성직자로서의 아빠가 보여주는 모습에 뭔가 실망하고 갈등을 일으키는 이런 구조가 이제 아닌 거죠.
마약을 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의 사회 구조 속에서 특권을 누리는 층으로서의 성직자를, 목회자를 갖다 상정하고 그것에서 나름대로 귀하게 커갖고 세상 무서운 거 모르고 뭐든지 부모가 다 막아주거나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하면서 뭐 마약에 손을 댄다거나 아니면 비행을 저지르는 젊은 세대를 갖다 그대로 대입시켜가지고 교회가 어느덧 미디어 속에서 콘텐츠 속에서 그려지는 모습이 저기까지 갔던가라고 하는 그런 충격도 좀 줬었던 거죠. 그게 보면 밀양에서 해결했어야 되는데 밀양에서 해결 못하니까 글로리까지 오는 거죠.
못했죠.
아까 2007년, 2023년에는 뭐가 달라졌을까 그런 좀 질문을 드렸었는데 여전히 그런 것 같아요. 그때 해결이 안 됐던.
여전히라기보다 그때보다 훨씬 더 강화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때는 어떤 악 중에 하나였다면 지금은 악의 어떤 주체, 어떤 악의 특히 뭐 사랑의 어떤 주체로 인식되는 것은 거의 찾아볼 수 없고요.
음. 음.
오히려 혐오의 주체로 그려지는 모습이 더 미디어 속에는 상식적인 거죠. 이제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것은 아까 이제 그 교회가 이런 미디어의 재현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가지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도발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미디어가 도발한다, 대중문화가 도발한다.
음.
근데 사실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상업적인 미디어 시스템은 도발하지 않습니다. 도발을 제일 꺼립니다.
아.
그러니까 risk taking이라는 거, 위험을 수반하는 모든 행위를 하는 것을 제일 꺼리는 것이 이 상업적인 어떤 동기의 중요한
그게 업이죠. 업의 핵심이죠.
예.
원칙이거든요.
예, 업의 핵심이죠.
그러니까 이걸 도발로 이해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대중이 이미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예민하게 파악한 그런 상업성이 이런 표현과 이런 재현을 해도 대중은 받아들일 거야 라는 그런 확신이 섰을 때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해야지 도발이라고 이야기해서는 이런 현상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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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걱정하고 있는 점 중에 하나는 실제로 뭐 이단 사이비 문제를 오랫동안 취재도 하고 제작도 해봤으니까 느끼는 건데 어떤 제작물을 내놨을 때 교회도 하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이제 생각을 한다거나 아주 다르지는 않잖아, 저런 것도 비슷한데 이렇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은 이단 사이비 문제에 접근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네. 뭘 내놔야 될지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이제 OTT 속에 드러나는 이단 사이비 문제는 더 강해지겠죠.
그렇죠.
더군다나 또 2020년대 거의 들어서면서부터 새로 생겨난 개념이 자꾸 교회를 향해서 다가오는 게 있는데 그게 가스라이팅이에요. 예.
교회가 사람들의 생각을 지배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교회가 사람들을 공동체로 묶어가지고 뭔가 더 나은 곳을 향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치를 향해서 함께 가자 그러는 게 아니라 지배해서 뭔가 자기들 뜻대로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가스라이팅에 대한 개념이 조금씩 조금씩 뚜렷해져요. 조금씩 뚜렷해져. 근데 또 사회 속에서는 빈부격차가 더 심해지니까 교회 안에서의 계층이나 계급의 갈등도 시작되고, 그게 여러 가지 젊은 사람과 나이 든 사람의 갈등일 수도 있고 남녀의 갈등일 수도 있고, 교회 안에서의 갈등은 커지는데 신뢰는 떨어지고 교회 전체나 기본적인 어떤 가치나 교의 체계에 대해서 이런 의심이나 의혹이 점점 강해지면 교회가 저걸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라고 하는 그런 고민을 하는 거죠.
저희가 뭐 역지사지 뭐 크게 보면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역지사지라고 그랬을 때 저희가 이렇게 또 얘기는 하고 있지만 이렇게 모니터 앞에 계신 또 분들을 생각 안 할 수가 없는데요. 한 15분이 지났나 봐요. 그래서 정리해라라는 사인이 좀 이렇게 와서 <laughs> 저는 제가 뭐 감히 기자님 계시고 교수님 앞에서 이렇게 정리해야 될 수 있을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듣다 보니까 PR이라는 용어가 생각이 납니다. PR이라는 용어는 사실 우리가 번역이 제 생각엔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걸 홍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홍보라 그러면 이제 넓을 홍에 알릴 보라고 그래서 이제 멀리 알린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십자가 많이 세우고 보이면은 우리를 사랑하겠지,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 사실은 public relation이라 그래서 진짜 중요한 방점은 relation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영화가 됐든 아니면 그냥 아주 직간접적인 노력이 됐든 간에 목회자님은 더더욱 그런 거고, 그 관계 형성을 위해서 기독교와 그리고 사람과 기독교와 세상과 이 관계 형성을 어떻게 하는지가 굉장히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화두를 2007년 밀양에서 2023년 4년, 2024년에 뭐가 변했습니까? 라고 저한테도 물어보고 교인들한테도 물어보고 교회에도 물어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오늘 밀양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만 여기까지 이렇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근데 어쨌든 너무 짧지만 소중한 얘기 나눠주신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는 감사고 이 앞에 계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절대 잊지 마십시오. 어쨌든 저희 슬로건 있죠? 잡담은 최고의 방법론이다.
방법론이다.
예, 또 주옥 같은 분들 또 모시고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